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제법 출국을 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시국이 조금 안정화되어 가거나 어떠한 변화들이 일어나면서 학생들이 마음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학생들을 만나는데요. 백 명의 학생들을 만나면 백 가지의 다른 질문들을 합니다. 아마 여러 가지들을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저와 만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 중에는요, 정말 영양가 있는 질문들, 아, 이런 건 당연히 고민해야 되겠다라는 것도 있지만 이거를 왜 고민해? 이거를 지금 왜 생각하지? 말도 안 되는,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네이버를 보고 유튜브를 보고 블로그를 보고 카페를 보고 있는 수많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가장 worst한 질문 베스트 오입니다. 어떠한 질문들이 있었고 혹시 여러분들도 이걸 고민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입니다. 실제로 학생이 보낸 카톡의 내용입니다. 캐나다로 최대한 빠른 출국을 하기 위한다는 학생, 출국을 위해서 현지 일자리도 알아보고 있고 심지어 집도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집 구하는 것이 굉장히 고민입니다. 해리님, 어떻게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하지만 놀라운 사실 한 가지 뭔지 아세요? 이 학생은요, 여러분, 비자가 없습니다. 심지어 캐나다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아직 지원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집을 고민하고 있는 이 학생, 당연히 하지 않아도 될 고민을 하고 있는 거겠죠. 다음은 worst 사 위입니다. 한국에서 종합병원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었던 예비 워홀러입니다. 이 워홀러가 한국에서 삼 년, 사 년 정도 일을 했기 때문에 이 경력을 그대로 살려서 영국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본인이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아, 워킹홀리데이로 가서 내가 간호사 일을 할 수 없겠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요. 그렇다 보니까 전혀 예상에도 없던 대학을 알아보고 대학원을 알아보고 점점 빠져듭니다. 하지만 근데 굳이 생각해보면 내가 거기까지 가서 대학을 갈 필요가 없으니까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는 그런 예비 워홀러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현행법상 불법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루트를 통해서 어떠한 방법을 찾든 간호사나 프로선수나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worst 삼 위입니다. 카톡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리님, 미래를 위해서 완벽하게 준비를 하고 싶은 학생입니다. 이번에 대학에 진학을 하는데요. 저는 일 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다녀온 후 호주 워킹홀리데이로 이천이십사 년 가을경 출국을 하고 싶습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비자는 어떻게 신청하는 게 좋을까요? 이 학생에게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면 아직 비자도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비자를 굳이 지금부터 신청할 필요가 없다. 그냥 지금은 영어 공부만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자 학생이 저는 완벽한 계획 속에서 항상 살고 싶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가을에 앞으로 삼 년 뒤의 일까지 저는 계획을 다 세울 거예요. 이거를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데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질문들인데요. 사실 저도 이런 카톡을 받고 좀 깜짝 놀랐었거든요. Worst 이 위 질문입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타고 호주에 갈 수 있나요? 이번에 전향을 하게 되는 예비 워홀러입니다. 현재 모은 돈과 출국 희망일을 계산해보면 정말 한 푼 두 푼이 아쉽습니다. 예비 비용이 오십만 원도 채 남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활비 등을 최대한 아끼기 위해 배를 타고 호주로 넘어가는 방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지에서 텐트를 구입해서 농장 근처에서 야영을 하면서 생활비를 아낄 생각입니다. 찾아봐도 이런 방법이 잘 나오지 않아서 자세히 설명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이 될 것 같은데 혹시라도 이런 걸 경험해 보신 분들은 밑에 댓글 하나 <laughs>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망의 일 위입니다. 제가 받은 질문 중에 사실 가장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내용인데요. 그 내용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워킹홀리데이 비자도 갈 나이가 지났고 오랫동안 일을 하지 않아서 학생 비자로 가기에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살고 싶지 않아 해외 취업을 하려고 알아봤지만 경력이 없고 나이가 많으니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지인과 결혼을 하면 비자가 나온다고 하던데 소개받을 수 있는 사이트나 현지 모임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아, 진짜 이런 질문이 몇 살짜리야?
응. 서른한 되어서 됐겠지? 진짜로 해. 사실 이 이야기를 듣고 아, 할 말이 별로 없었습니다. 틀렸다보다 다르다는 관점으로 보더라도 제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는 사실 너무 다르기에 제가 어떻게 조언을 해줄 수 없었습니다. 물론 실제로도 잘 모릅니다. 어쨌든 이런 질문들이 제가 올 한 해 꼽았던 가장 worst 질문 오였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많은 내용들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이것과 비슷한 질문을 가지고 지금도 고민하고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있다면 그런 생각들은 지우시고 워킹홀리데이로 출국을 하고 싶으시다면 일단 영어 공부와 그리고 현재 출국할 수 있는 비용을 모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리였고요. 저희는 더 좋은, 더 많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